십구 년 만에 만난 한국과 베트남 평가전에서 박항서 전 베트남 축구 대표팀 감독이 그가 지도하던 선수들을 격려하는 장면인데요. 선수들의 신뢰가 여전했어요. 베트남 언론과 팬들의 반응 역시 박항서 감독이었다면 이 대 일 정도로 졌을 것이라고 점수 격차에 실망하고 박항서 감독의 복귀를 희망하는 눈치였습니다. 축구는 전술만으로 이길 수 없죠. 박항서 감독은 트루시에 현 감독이 갖지 못한 아시아인으로서의 아버지 리더십과 솔선수범과 애국심을 불어넣는 열정이 있죠. 이미 이길 수 없다는 건 예상했고 베트남의 수준이 아시아에서 실제로 어느 정도인가 박항서 감독의 나라에서 확인해보고 싶어 베트남이 비용을 쓰면서 평가전을 한 거죠. 베트남도 우호적인 분위기 속에서 배우려는 자세를 가져서 중국전처럼 심한 태클과 반칙이 거의 없는 클린 경기를 펼쳤고요. 경기가 끝난 뒤에도 서로 악수를 했고요. 워낙 one side한 경기가 예상됐던 터라 기사에 댓글이 많지 않았습니다. 자신들도 경제력이 나아지면 한국이나 일본처럼 잘하게 될 거라고 했어 미안하네요. 북중미 월드컵 예선이 코앞이라 트루시에가 바로 경질될 것 같지는 않고요. 약체팀에게 터무니없이 진다면 박항서 전 감독의 복귀 요구도 커지겠지요. 박항서 감독이 물러나게 된 건 자신들이 뭔가 이 퍼센트 부족하다고 느끼고 유럽 감독을 데려오면 훨씬 더 나아질 거라는 자만심에서 비롯된 것이죠. 욕심입니다. 베트남이 여전히 역습에서 박항서식 전술을 위협적으로 구사하던데 작은 체구의 베트남에는 한국식 역습 축구가 더 맞다고 생각하며 그런 의견들도 있었습니다. 베트남 국민의 구십 퍼센트가 한국의 호의를 가진 나라로서 한국과 매우 중요한 경제 파트너죠. 지금은 아니지만 박항서 감독도 다시 베트남을 맡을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두 팀 다 고생했어요.